4살 된 스피츠 형제를 키우고 있는데요.
스피츠 형제.
네, 형제예요. 한 배에서 나온 네, 형제예요.
한 배에서 나온 강아지 이름이 뭐예요?
우리하고 둘이요.
우리 둘이.
네, 우리 둘이.
오케이. 우리 둘이.
우리가 첫째거든요. 근데 걔 같은 경우가 좀 예민해가지고 청소기를 돌리려고 하면 막 물으려고 해요.
네.
그래서 막 입에서 피도 난 적도 있고.
아, 실제로 물어서 청소기를 이렇게 할 때마다.
네. 그리고 네, 아예 이렇게 만지거나 하려면.
청소기를 만지려고만 해도.
네, 근처에만 가면. <laughs> 너무.
누가 우리고 둘이에요?
얘가 우리고요. 저한테 매달리는 애가 둘이.
잠깐만, 잠깐만 멈춰줘 볼래요? 영상을? 영상, 예. 둘이가 말리네요.
네.
우리가 하는 그 공격적인 행동을 둘이가 말려요.
아, 이 툭툭.
네.
강아지 이름을 평상시에 뭐라고 불러요?
우리 둘이.
그죠? 그럼 우리를 부르는 거예요? 둘이를 부르는 거예요? 왜 항상 같이 불러요?
우리 둘이니까.
우리 둘이. 항상 같이 있어요. 그러고 걔네들이 이름을 잘 못 알아들어요.
왜냐면 비슷하잖아요. 그 친구는 우리는 나고 둘이는 너야 라고 못 알아요.
그래.
그 음색이 너무 비슷해요.
네, 그래서 조금 변화는 줘요.
우리.
우리 부를 때는 약간 우리 이러고 둘이 부를 때를 약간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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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렇게 부르긴 해요.
<laughs> 먼저 저거 이야기를 해드리면 충분히 저 행동만으로 봐선 좋아질 가능성이 있어요. 좋아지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둘이 같은 경우에는 우선 걱정이 많아 보여요. 엄마 아빠가 싸울까 봐 항상 노심초사하는 첫째같이 또 우리가 화내고 엉 할까 봐 걱정스러워해요. 그게 좀 보이고 하지 말라고 라고 하는 것도 눈에 보여요. 근데 항상 청소기 쪽으로 우리 고은 씨가 다가가면 조금 있다가 어떤 일이 벌어져요? 일이 벌어지지만 청소기에 이제 고은 씨가 다가가면 간식을 먹을 수 있어요. 좋은 일이 벌어져요. 그러니까 항상 청소기한테 가까이 가는 것은 나한테 좋은 일이 생길 거야를 가르쳐주면 돼요. 강아지들은 집이 깨끗하길 원하질 않아요. 강아지들이 목욕시켜달라고 해준 적 있는 분 손 들어보세요. 엄마 나 일주일 됐어! 없죠? 나 요번엔 라이온킹으로 잘라줘 이런 거 없죠? 다 내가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이렇게 해보세요. 첫째, 청소기를 거실에다가 두고 TV를 보세요.
그리고 TV를 다 보면은 우리 둘이 간식 먹자라고 해주세요. 또 언제는 청소기를 손에 짚고 물을 한 잔 드시고 물 한 잔 드시고 나면 청소기를 다시 제자리에 놓으세요. 이게 패턴을 끊는 방법인데 이렇게 패턴을 끊다 보면은 강아지가 청소기를 만져도 별일이 없겠구나 로 연결해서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조언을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정자에서부터 같이 살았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까지 4년 동안 특별한 이유가 없으면 항상 같이 있었을 거예요. 실례지만 형제가 있으신가요?
네.
위로 아래로?
오빠요.
오빠. 오빠하고 지금까지 한 방을 쓴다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부끄러워요.
미쳐버리겠죠. <laughs> 미쳐버리겠죠. 우리도 가족끼리 같이 사는 건 좋지만 가족끼리 24시간 붙어 있어 봐요. 가족끼리. 근데 한 방에서. 이거 해봐요. 안 돼요, 안 돼. 근데 똑같아요. 4살이면은 사람 나이로 치면은 거의 30이 넘었는데 30이 넘을 때까지 우리는 둘이 옆에, 둘이는 우리 옆에 있었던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아마 저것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문제들이 아마 있어 보여요.
네, 많아요.
그죠? <laughs> 우선 따로따로 산책시켜보시고 제가 말한 대로 한번 해보시면 도움 될 거예요.